이제 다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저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함이거니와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무궁하신 자비와 긍휼 가운데 저희들의 생명과 호흡을 주시고 연약한 저희들의 믿음과 건강을 지켜주셔서 하나님이 전에 나와 하나님께 경배드리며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말씀하신 대로 빛 가운데 계신 하나님, 또 빛이신 하나님, 저희들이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왔사오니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사 받아주시고 저희들의 모든 죄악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배 피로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자복하고 회개하오니 받아주시고 매일 날마다 매일 십자가 앞에 가까이 나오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구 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는 오백사십 장입니다. 이백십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팔십 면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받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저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가라사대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고난주간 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게 되죠. 성금요일을 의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활절, 죄와 사망의 세력을 깨뜨리시고 다시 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고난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인류의 최후의 원수가 두 가지가 있다고 하죠. 인류의 최후의 원수 두 가지. 그것은 바로 죄와 사망 아닙니까? 네, 십자가와 부활로 죄와 사망의 세력을 깨뜨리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세주 우리 주님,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을 깊이 생각하고 날마다 주님께, 그리고 매일 십자가 앞에 가까이 나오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 말씀은 성찬식을 제정하시는 장면이에요. 성찬식이 언제 제정되었는가? 주님이 최후의 만찬 석상에서 The Last Supper라고 하지 않습니까? 또는 The Lord's Supper, 주의 만찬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communion 또는 the Holy Communion이라고 하는데, communion의 뜻은 공유 또는 교제의 의미 아닙니까? 우리는 성찬식에 참여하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시고 나를 위해서 다시 사신 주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내일이면 십자가를 지게 되는 우리 주님께서 그 최후의 만찬 석상에서 우리가 대대로 지켜 행할 성찬식을 제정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떡을 떼어주시면서 이것이 내 몸이라 하셨고, 잔을 주시면서 이것은 나의 피라, 이렇게 성찬식을 제정해 주셨는데, 그 피에 관한 주님의 말씀이 이 피는 언약의 피다. 그리고 이 피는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다. 그런 말씀이 오늘 본 말씀 이십사 절에 나옵니다. 화면에 나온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라사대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언약의 피라는 것은 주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이 우발적인 사고가 아니고 영원부터 계셔왔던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예언하시고 약속하시고 우리와 언약하셨던 그 피의 흘림을 말씀하신 거죠. 인류의 최후의 원수를 죄와 사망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 정말 인생과 역사의 문제는, 문제 중에 문제는 바로 죄 문제 아닙니까? 우크라이나 전쟁, 무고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이 처참한 전쟁이 왜 생겨난 거예요? 푸틴이라는 한 지도자의 탐욕과 교만 때문 아닙니까? 국제 정세로 여러 가지 다른 이유들, 이유들을 설명할 수 있을지 몰라도 그 뿌리에 찾아 들어가면 거기에 죄가 있다는 거죠. 탐욕과 교만의 형태로 나타난 그 죄의 뿌리, 그것이 인생의 비극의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 역사 또는 나라 말고 나라는 한 존재의 최후의 문제도 결국은 죄 문제 아닙니까?
인간이 죄를 짓게 되면 인생을 망치게 되죠. 아무리 근면하게 사는 사람도 죄에 한번 사로잡히게 되면 인생이 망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죄는 외부로부터는 유혹과 내부로부터는 욕심이 만날 때 그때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잖아요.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왜 인생이 망가지고 끝내 죽게 되는가? 그 시작은 바로 인간의 욕심, 그리고 유혹, 시험, 죄 때문이다 하는 겁니다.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래서 나라를 보거나 개인을 보거나 우리 죄의 문제는 바로 이 죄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니 그 죄 문제를 처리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도대체 이 죄 문제를 무엇으로 해결할 수 있는가? 너무 막막하지 않습니까? 네, 죄 문제를 하나님은 피로써 해결하십니다. 생명의 피를 흘려서 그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것이 구약 성경 속에 이미 언약으로 나타나 있다 하는 거예요. 레위기서 십칠 장 십일 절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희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구약의 그 수많은 제사들, 그 제사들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그래서 인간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피가 흘려져야 된다. 피가 흘려져야 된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염소나 송아지 피가 흘려지면 내 죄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말씀인가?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내가 죄값을 치르려면, payment를 제대로 하려면 내가 죽어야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죽지 않게 하시려고 대신 payment를 지불하신 것입니다.
생명이 피에 있기 때문에 피가 죄를 속하게 되어서 내 생명의 피를 흘리지 않게 하시려고 염소와 송아지 피를 흘리게 하신 거죠. 근데 그것은 예표입니다. 장차 일어날 일에 대한 foreshadowing, 미리 그림자처럼 예표처럼 보여주신 것이었어요. 그래서 언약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 속에 그 수많은 제사를 통해서 인간이 죄사함을 받는 길은 피를 흘려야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계속 하나님이 예고해 주시고 우리에게 깨우쳐 주신 거죠. 그래서 율법을 좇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뭐가 없다고요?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가 흘려져야 우리가 죄사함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피를 흘리셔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새롭고 산 길을 열어주셨다. 그래서 이 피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하나님은 빛이시죠. 거룩하십니다. 완전하세요. 허물진 백성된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가? 유일한 길은 바로 십자가의 피, 십자가의 보혈, 바로 예수의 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씻어주시고 나를 용서해 주시고 영접해 주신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 그것이 아닙니까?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나오니 구세주의 흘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하나님은 빛이시고 나는 죄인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죄덩어리 나를 용납해 주시고 받아주시는가? 바로 예수의 피 때문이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나온 말씀입니다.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저가, 즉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communion, Holy Communion, 거룩한 교제, 사귐이 있게 되고 우리 죄는 어떻게 된다고요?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인류의 최후의 문제, 내 인생의 최후의 문제인 이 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는가? 하나님께서 예수의 피로써 해결해 주신 거죠. 십자가로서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사망 문제는 인류의 최후의 이 대 원수가 죄와 사망이라고 했을 때 사망 문제는 부활로서 해결해 주신 거죠. 십자가와 부활이 인생과 역사의 최대 문제인 죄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처방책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죄사함을 받는가, 구속을 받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바로 그리스도의 피로써 이루어진 것이다. 에베소 일 장 칠 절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말씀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무엇으로 말미암아 라고 했습니까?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일이면 십자가를 지시는 이 최후의 만찬, 만찬 석상에서 성찬식을 제정해 주시면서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피의 공로, 예수의 피의 능력, 보혈의 능력을 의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와 하나님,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지었던 그 수많은 죄악들, 머리털보다 많은 그 더러운 추악한 그 많은 죄악들, 예수님이 피로 씻어 저를 용서해 주시고 저의 심령을 성령으로 새롭게 하셔서 이제는 더 이상 죄악의 어둠 가운데서 방황하지 않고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예수님을 따름으로 생명의 빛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드리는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하나님께서 예수의 피로써 우리 모든 죄악을 씻어주시고 이제는 우리 심령이 새롭게 되어 세상의 빛 대신 예수님을 따르며 생명의 빛 가운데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 의지하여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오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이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에 대한 깨달음을 허락하셔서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나오는 우리 자녀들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연약한 지체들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가 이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니카라구아 이동홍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크라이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그 땅의 평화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을 놓고 우리 합심해서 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이 죄 문제를 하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해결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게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성령으로 저희들이 심령이 새로워져서 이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세상의 빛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님, 예수님을 따르는 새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힘만으로는 가능치 않사오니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이루어 주시고 주님의 부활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저희들의 삶을 새롭게 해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